여러분, 솔직히 XRP가 10,000원 간다, 10만 원 간다 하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오늘은 단위가 다릅니다. 1,400만 원, 아니 7천만 원까지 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이, 말도 안 돼. 무슨 코인 하나가 강남 아파트값도 아니고 그렇게 올라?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만약 XRP가 전 세계 금융의 끝판왕 1,000조 달러가 아니라 무려 4천조 달러짜리 시장을 집어삼키게 된다면 어떨까요? 오늘 공개할 내용은 리플이 숨기고 있는 최종 목표, 바로 파생상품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왜 전문가들이 XRP의 목표가를 억 단위로 부르는지, 그리고 왜 지금 가격이 말도 안 되는 저점인지 소름 돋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자, 금융 전문가 제이크 클레이버가 말하는 XRP 가격 폭발의 핵심은 바로 파생상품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국경 간 송금 시장은 사실 거대한 금융시장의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돈은 보이지 않는 곳, 즉 금리, 환율, 신용 등을 거래하는 파생상품 시장에 몰려 있거든요. 이 시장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4천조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550경입니다. 1경원에 550배라는 상상조차 힘든 천문학적인 금액이죠. 전 세계 모든 주식과 부동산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시장입니다. 그런데 이 시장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불투명성과 리스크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도 바로 이 파생 상품들의 위험을 제대로 계산하지 못해서 터진 겁니다. 서로 얼마를 빚지고 있는지, 담보가 진짜 있는지 아무도 몰랐던 거죠. 리플은 바로 이 금융의 가장 큰 리스크를 해결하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 복잡하고 위험한 550경 원어치의 파생 상품들을 XRP 레저 위에서 스마트 계약으로 투명하게 관리하고 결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금융의 고질적인 리스크가 한 방에 해결됩니다. XRP가 전 세계 금융의 신뢰를 담보하는 보증수표가 되는 겁니다. 리플이 단순히 송금 좀 빠르게 하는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구조적 안정성을 제공하려는 기업임을 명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현물 ETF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이 ETF를 단순히 가격 올리는 호재로만 생각하시는데 진짜 의미는 그게 아닙니다. ETF가 출시되면은 기관 자금이 몰려들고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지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선물, 옵션 같은 파생 상품 시장도 함께 커집니다. 이걸 피드백 루프라고 합니다. ETF가 커지면은 파생 상품 시장이 커지고, 파생 상품 시장이 커지면은 다시 현물 가격을 끌어올리는 무한 상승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미 시카고 상품 거래소에서 XRP 선물 계약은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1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기관들은 이미 냄새를 맡고 들어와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죠. 자, 그럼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제이크 클레이버는 XRP가 이 거대한 파생상품 시장의 결제 통화로 쓰이게 되면 기술적으로 10,000달러, 약 1,400만 원에서 최대 5만 달러, 약 7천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건 망상이 아닙니다. 550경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XRP라는 그릇에 담기려면 그릇의 크기인 가격이 그만큼 커져야만 한다는 구조적인 계산입니다. 현재 몇천 원짜리 그릇으로는 이 거대한 돈을 담는 순간 깨져버리기 때문이죠. 유동성을 감당하기 위해 가격이 강제로 올라가야만 하는 겁니다. 그게 가능하겠어? 라고 의심하시겠지만 리플은 이미 국제 스왑 파생상품협회인 ISDA에 가입했습니다. 이곳은 전 세계 파생상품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로빈후드도 파생상품 거래소인 비트스탬프를 인수하며 판을 깔았습니다. 리플 CEO가 백악관에 초청받고 전 세계 중앙은행과 미팅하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송금 수수료 좀 아끼려고? 아닙니다. 그들은 금융의 가장 깊고 거대한 시장 5,500경 원짜리 파이 전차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결론은 명확합니다. 지금의 이 가격, 이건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기 직전 그 섬뜩한 고요함일 뿐이라는 겁니다. 550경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XRP가 언제까지 지금 위치에 머물러 있겠습니까? 상상 그 이상의 폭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필연이라는 거죠. 남들이 당장 눈앞에 몇백 원 등락에 일희일비하며 불안해할 때 여러분은 저와 함께 이 거대한 550경 원의 판 전체를 꿰뚫어 보셔야 합니다. 이 역사적인 기회, 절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 거대한 금융혁명의 길목에서 제가 여러분이 방향을 잃지 않도록 가장 날카롭고 정확한 분석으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가오는 이 거대한 부의 기회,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충격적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